우리 모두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 함께 부를 찬송은 찬송가 123장 저들 밖에 한밤중에 우리 성탄 찬양 부르겠습니다. 찬송가 123장입니다.
저들 밖에 한밤중에 양틈에 자던 목자들 천사들이 전하여 주 나신 소식 들었네. 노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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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스라엘 왕이 나셨네. 저 동방에 별 하나가 이상한 빛을 비추어 이 땅 위에 큰 영광 왕이 나타날 징조 보였네. 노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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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스라엘 왕이 나셨네. 그 한 별이 베들레헴 향하여 바로 가더니 아기 예수 누우신 집 그 위에 오자 멈췄네. 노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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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스라엘 왕이 나셨네. 저 동방에 박사들이 새 아기 보고 절하고 그 보배와 다 열어서 세 가지 예물 드렸네. 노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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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스라엘 왕이 나셨네. 아멘.
네, 우리 모두 다 함께 겸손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편안한 마음으로 숨 한번 길게 들이마시고 길게 내쉰 뒤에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잠자는 저희들 주의 음성 듣게 하시고 또 때를 따라 기도할 귀한 시간을 기억하게 하사 우리를 깨워 빛으로 인도해 주시며 이 귀한 주님 그 발 앞으로 저희들을 모아주신 은혜에 감사를 드립니다. 2000년 전에 주님이 오시던 그날 저 들 밖에 한밤중에 양틈에 자던 목자들, 그 목자들에게 천사들이 전하여 준 주님 나신 그 소식 저희들도 이 시간 듣습니다. 주님이 나신, 구세주가 우리에게 오신 이 하나님의 약속의 성취를 저희들이 맛보며 오늘도 하나님께 영광이 되기 원하는 마음으로 두 손을 들어 찬송하고 기도합니다. 주의 오심을 경배하며 보배합을 열어 주께 경배하고 예물을 드린 그 동방의 박사들처럼, 아니 그들보다도 더 귀한 믿음으로 우리 주님께 예물을 드리며 이 시간 주의 이름을 높여드리는 사랑하는 말씀의 동산의 성도들에게 하나님의 영광이 충만하게 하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주님이 오신 이 성탄의 계절 더욱 우리가 주님을 섬기고 또 이 추운 날씨에 가난하고 헐벗으며 고통받는 사람들을 위한 하나라도 더 사랑하고 아끼는 소중히 여기는 마음이 저희들에게 있게 하옵소서. 우리의 교만을 물리치게 하시고 보다 낮아지며 겸손히 마구간에 뉘신 주님처럼 베들레헴 마구간과 같은 마음을 우리에게 허락하시옵소서. 하나님, 저희들은 다 추합니다. 저희는 한결같이 부족합니다. 주여, 저희를 긍휼히 여기시고 우리를 도우시고 우리에게 새 힘이 돋는 아침이 되게 하옵소서. 여전히 우리가 행하여야 할 일상이지만 오늘은 보다 새롭고 보다 결의에 찬 하루로 시작하고 또 행복한 마음으로 저희들의 발걸음을 시작하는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기도하는 이 시간 하나님 앞에 우리 말씀의 동산의 성도들이 복을 받기 원합니다. 주여, 건강을 주시고 또 물질의 복도 주시고 이 땅에 살며 비루하지 않도록 하나님의 귀한 은혜로 돌보심을 받게 하시되 우리 모든 말씀의 동산의 성도들이 항상 믿음이 충만한 믿음의 복을 받게 하옵소서. 우리 성도들의 가정에 하나님께서 특별히 기도의 제목들을 들어주시되 우리 사랑하는 우리 장로님 위해 기도합니다. 우리 변성웅 장로님 연약하여 우리 함께 기도의 부탁을 받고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놀라우리만큼 차도를 보이시고 기적을 일으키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일을 저희가 기이 여기며 두 손 들어 높여드릴 수밖에 없음을 주님, 이 귀한 기도를 통하여 역사되게 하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치료하는 모든 과정들 의사가 놀라울 만큼 정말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우리 모두가 인정할 수밖에 없음을 주님, 이 기도를 통하여 역사하시옵소서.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 늘 기도합니다. 공부하는 자녀들에게 지혜와 총명을 주시고 군무로 수고하는 자녀들에게 추운 날씨에 건강과 또 안전을 주시고 직장에 수고하는 자녀들, 또 직장을 필요로 하는 자녀들에게 하나님께서 그 직장에서 수고한 대로 땀 흘린 대로 그의 삶을 영위해 갈 수 있는 대가를 받을 수 있는 직장을 허락하시고 멀리 해외와 객지에 있는 우리의 자녀들이 하나님의 빛의 인도하심을 받아 악에 물들지 않도록 시험에 빠지지 아니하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의 탄생의 평화가 우리 모두에게 임하기를 간절히 바라옵고 원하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묵상의 말씀은 시편 126편입니다. 시편 126편을 저와 함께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시온의 포로를 돌려 보내실 때에 우리는 꿈꾸는 것 같았도다. 그때에 우리 입에는 웃음이 가득하고 우리 혀에는 찬양이 찼었도다. 그때에 뭇 나라 가운데에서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그들을 위하여 큰 일을 행하셨다 하였도다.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여 큰 일을 행하셨으니 우리는 기쁘도다. 여호와여, 우리의 포로를 남방 시내들 같이 돌려 보내소서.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는 자는 기쁨으로 거두리로다. 울며 씨를 뿌리러 나간 자는 반드시 기쁨으로 그 곡식단을 가지고 돌아오리로다. 아멘. 말씀의 동산 성도 여러분, 지난밤 편안히 잘 주무셨습니까? 주님의 이름으로 문안드립니다. 여러분, 오늘은 어떻습니까? 좋습니다. Happy birthday Jesus Christ. 우리 청년 자매들이 주신 초입니다. 예수님의 생일을 축하하는 그런 그 생일 초인 것 같습니다. <laughs> 너무 예쁘죠? 여러분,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빛이 되어서 우리 예수님의 나심을 이렇게 밝혀드릴 수 있는 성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오늘 어떻습니까? 좋습니다. 이날에는 우리가 시편 126편을 가지고 대림절 묵상집 28페이지에 있는 하나님의 구원을 기뻐하는 예배자라고 하는 주제로 함께 묵상하고자 합니다. 하나님의 구원을 기뻐하는 예배자. 오늘 중심 말씀은 3절 말씀을 잡았습니다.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여 큰 일을 행하셨으니 우리는 기쁘도다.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여 큰 일을 행하셨다. 곧 구원의 일을 행하셨다. 예전 찬송가에서는 요즘에 이제 612장이라고 하는 찬송에 나와 있긴 한데, 저는 요즘 찬송 가사보다 옛날 찬송 가사가 훨씬 더 좋다라고, 이걸 왜 이렇게 번역하고 재미없게 이렇게 하셨을까? 그 찬송이 예전에는 208장인가 있었는데 지금은 저 612장 저 뒤에 편에 두었는데요. 자, 뭐 어쨌든 그 예전 찬송 가사에 보면 그런 찬송이 있습니다. 그 큰 일을 이루신 하나님께 영광과 존귀를 늘 돌리세. 이 크신 일 행하신 하나님께 라고 하는 찬양이 있었습니다. 자, 그 찬양의 이제 모토가 오늘 시편 126편입니다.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여 큰 일을 행하셨다. 그리고 이 큰 일은 좋은 일이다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에게도 저에게도 하나님께서 이 큰 일을 행하신 이 성탄, 이 귀한 주의 오심, 주의 나심이 오늘 우리들에게 그리고 우리들의 삶에 여전히 늘 함께하는 임마누엘의 역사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깊은 묵상, 제가 묵상집에 있는 내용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clears throat> 만약 당시에도 신문이 있었다면 헤드라인을 장식할 만한 큰 일이 일어났습니다. 여호와께서 시온의 포로를 돌려보내실 때에 우리는 꿈꾸는 것 같았도다 라는 고백에서 알 수 있듯이 유다 백성은 기나긴 바벨론 포로 생활에서 자유민이 되어 고국으로 귀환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바사왕 고레스의 칙령 덕분에 이스라엘 백성은 그리던 고향으로 돌아가 여호와의 성전을 재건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때 우리 입에는 웃음이 가득하고 우리 혀에는 찬양이 찼었도다. 그때 문나라 가운데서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그들을 위하여 큰 일을 행하셨도다 라는 표현에서 엿볼 수 있듯이 예배자는 하나님께서 베푸신 구원의 은혜에 감격하여 찬양을 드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4절에 등장하는 남방 시내들은 건기에는 바짝 말라서 바닥을 드러내지만 우기가 되면 순식간에 범람하는 강이 됩니다. 혹독한 가뭄으로 인한 식량 위기, 홍수와 태풍, 지진과 해일, 코로나 바이러스와 전쟁의 극심한 고통을 겪는 사람들이 지구촌 곳곳에 넘쳐납니다. 산적한 문제와 위기가 있지만 하나님의 구원은 남방 시내들의 변화처럼 놀랍게 일어납니다. 그 구원을 이미 경험한 우리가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는 자, 울며 씨를 뿌리러 나가는 자가 되어 하나님의 구원을 경험하지 못한 이들에게 그 은혜를 전해봅시다. 그리하여 온 세상의 구주로 이 땅에 오신 주님의 오심을 함께 기뻐하는 예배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성경 본문은 바벨론 포로로 잡혀 있다가 이제 해방이 돼서 다시 고국으로 돌아올 수 있다라고 하는 고레스 왕이라고 하는 이 페르시아 왕의 이 칙령을 받아서 귀환하게 되는 기쁨을 이제 실은 말씀입니다. 그래서 잡혀있던, 억류되어 있던 그 재외 동포들이 다시 땅에 들어와서 이 땅 고국의 땅을 밟는 것도 정말 꿈만 같은 일인데, 하나님의 집 시온의 성소, 이 성소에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릴 수 있게 되었다라고 하는, 여러분, 우리나라에도 해방이 간절하게 이제 기다려졌던 시기가 있었고, 해방이 된, 그리고 또 전쟁의 그런 어둠에도 있었지만 또 그 전쟁을 극복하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꿈을 꾸는 것만 같은 귀한 이러한 오늘의 이 대한민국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오늘의 이 대한민국 교회를 주셨습니다. 자, 이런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할까? 우리는 그때의 눈물을 흘리며 하나님 앞에 기도했던 사람들의 그 기도가 헛되지 않고 하나님께서 그 약속을 이루어 주셨던 이것이 가장 귀했던 것처럼 우리를 도우신 하나님에 대하여 우리 또한 이들처럼 늘 눈물로 씨를 뿌리는 자 같은 반드시 기쁨으로 우리에게 단을 주실 그 하나님의 은혜를 살펴보며 우리가 이렇게 살아야 되지 않겠는가. 자, 여러분, 오늘 여러분의 삶에 눈물의 씨가 있을 수 있을 겁니다. 우리 사랑은 눈물의 씨앗이라고 하는 시답지 않은 그런 눈물의 씨가 아니라 정말 하나님 앞에서 내 삶의 애환과 고통을 가지고 눈물을 흘리며 기도할 수밖에 없는 형편들, 또 우리 주변에 그런 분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 모든 것을 우리가 함께 주님 앞에 엎드려 기도하고 우리의 눈물을 웃음으로 바꾸어 주실, 슬픔의 눈물을 기쁨의 눈물로 바꾸어 주실 분은 우리 하나님밖에 없으니까 이 큰 일을 행하신, 야, 하나님이 이런 일을 행하실 줄 누가 알았는가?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렇게 좋은 일을, 이렇게 구원의 일을, 정말 이거는 말도 안 될 만큼 상상할 수도 없던 불가능한 일을 이루신 이 하나님께 우리가 영광을 돌려드려야 되지 않나. 자, 여러분, 우리 이 믿음과 이 소망을 가지고 우리 함께 나아갑시다. 이 큰 일을 이루신 하나님께, 자, 우리 함께 이 고백을 하며 우리 살 수 있도록, 또 오늘도 이 선포를 하며 나아가도록 여러분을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할 수 없는 일들, 죄와 사망의 권세로부터 생명으로, 영생으로 우리를 옮기시고 사망의 종자였던 우리들을 하나님의 자녀로 삼으신 이 큰 일을 이루신 하나님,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이 일, 인생은 그저 울며 시작하고 울며 마칠 수밖에 없는 이 인생을 기쁨의 곡식단을 가지고 인생을 마치도록, 아니 이 기쁨의 웃음과 이 기쁨의 눈물로서 영원히 살 수 있도록 우리에게 은혜를 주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주여, 우리에게 주신 이 영생의 소망, 이 믿음을 가지고 오늘 우리의 입에 웃음이 가득하고 우리의 혀에 찬양이 가득하기를, 하나님께서 행하신, 우리를 위하여 행하신 이 구원의 큰 일을 선포하며 오늘도 기쁨으로 나아가는 우리 말씀의 동산의 성도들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